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34쪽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 교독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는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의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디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이제 사도행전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 이제 그런 지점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바울이 드디어 로마로 이제 출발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앞서 그 19장에서 샀죠. 비전을 주셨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지까지 보았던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소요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가이사랴로 이제 가서 그 바울이 이제 재판을 받는데, 가이사랴에서 약 2년 넘게 상당한 기간을 거기에서 보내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본문의 말씀처럼 이제 드디어 바울이 로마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그 비전대로 또 바울이 그렇게 가기를 갈망하고 또 사모했던 그 로마로 가는데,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그 가이사에게 황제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죄수의 신분으로 압송되어서 지금 로마로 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바울이 로마로 이렇게 가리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바울 자신도 아마 상상할 수 없었겠죠. 지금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뭐 익숙한 본문이기 때문에 그냥 대하지만, 사실 복음이 당시에 그 세계의 심장부인 로마로 들어가는 정말 역사적인 지금 순간인 겁니다. 교회 역사 가운데, 세계사 가운데 엄청난 사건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바로 그 장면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데, 근데 바울의 모습은 너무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끌려가고, 죄인으로 끌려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이렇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뭐 화려하지 않고 웅장하지 않아도 자꾸 초라하지만 그런 모습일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생각과 참 다른 것이죠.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겨자씨와 같다, 가루 속의 누룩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뭐 그럴듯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뭐 있는 듯 없는 듯 너무 작고 초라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시작되지만, 나중에는 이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서 공중에 새들이 깃들게 되고, 그리고 누룩 조금이 그 많은 가루에 비해서 누룩은 너무 작은 양이잖아요. 근데 누룩 조금이 부풀어서 가루의 성질을 완전히 바꾸어 놓는 것처럼, 이 시작은 비록 작을지 모르지만, 시작은 뭐 초라할지 모르지만 때가 되면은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뒤집는 능력으로, 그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고 믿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그림은 그렇죠. 바울이 당당하게 예루살렘 교회에서 로마로 가는 선교사로 파송을 받고 모든 사람들의 지원을 받고 교회의 지원을 받고 모든 사람들의 어떤 축복 가운데 그렇게 로마로 가면, 그러면 참 그 로마에서 이제 복음 사역하는 것도 얼마나 참 험난할 것이에요. 그렇게 간다고 한다면은 바울도 더 힘이 날 것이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기도의 지원을 받고 로마로 간다 했으면, 간다면 그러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는 너무 다르죠. 지금 모든 상황이 바울의 손에서 철저하게 떠나 있어요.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죄수의 신분으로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너무 어떤 면에서 초라한 모습으로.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비전은 성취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절대로 좋은 게 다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어떤 방식과 너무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성취될 수 있다는 사실. 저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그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 열려 있어야 돼요. 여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금 어떤 면에서 지금 이 상황은 바울에게 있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지 않겠습니까? 죄수의 신분으로 지금 로마로 호송되어가는, 압송되는 이 상황이 바울에게 있어서는 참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겠죠. 여러분, 그러나 여지까지 우리가 보았지만 고난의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바울을 붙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돕는 자를 붙여 주셨죠. 바울을 위로하고 바울과 함께 동역할 그런 돕는 자들, 그런 돕는 자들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바울을 위로하셨던 것을 우리가 보았죠. 오늘 말씀에 보면요, 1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라는 말이 등장을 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라고 말한 주체는 바울이 아닙니다. 바울이 우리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니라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 누가를 말하는 겁니다. 누가는요, 이 우리라고 하는 이 표현은 사도행전을 쭉 보시면은 사도행전 21장에 이 우리라고 하는 이 표현이 등장을 했다가요, 그 다음에는 없어졌어요, 중간에. 그럼 그 사이에 누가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다시 오늘 이 본문에서 이 우리라고 하는 이 말이 다시 등장을 하는 걸 보니 이때부터 누가가 그 로마로 가는 바울의 그 여정에 누가가 함께 하게 된 것입니다. 누가는 의사 아닙니까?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여정에 의사 누가가 바울 곁에 있다는 것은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겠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2절에 보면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사람이 또 바울과 함께 합니다. 이 여정 가운데 바울과 함께 하는데요. 여러분, 이 아리스다고는 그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에베소에서 큰 소요가 있을 때에 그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영접하고 그 하나님을 섬기게 되니, 그러니까 우상의 이 수입이 급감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큰 소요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에베소의 소요가 일어났을 때 마침 그 자리에 바울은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 대신 사람들이 이 아리스다고를 그들이 이제 끌고 갔었죠. 그러니까 바울을 대신했던 사람이 아리스다고였습니다. 그때 이제 등장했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울이 이제 로마 감옥에 갇혀서 옥중서신을 이제 그 기록해서 보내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골로새서, 그다음 빌레몬서, 여기에 보면 아리스다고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 감옥에 있는 사람, 바울과 함께 감옥에서 함께 동역하는 사람의 이름으로 아리스다고가 그 빌레몬서하고 골로새서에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 끝까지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입니다. 끝까지 그의 곁을 지켜주었던 사람이 이 아리스다고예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 곁을 떠났죠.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물론 뭐 사역을 위해서 떠났지만, 그러나 또 말하자면 배신을 하고 떠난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리스다고는 신실하게 끝까지 감옥에 있는 그 순간까지 바울 곁에서 바울과 끝까지 함께했던 사람이고요. 전설에 의하면 네로에 의해서 바울이 그 목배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할 때 그때 이 아리스다고도 그때 바울과 함께 순교했다고 합니다. 참 바울에게 있어서 그 인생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는 사람, 인생 끝에까지 바울과 함께 곁에서 함께 동역했던 이 아리스다고, 얼마나 큰 바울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바울 곁에 두게 하시고 바울을 위로하시고 바울과 함께 동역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큰 위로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낼 때가 있지만요. 여러분, 그럴 때는 더 큰 하나님의 위로가 있지 않습니까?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고난이 더하면 더할수록 더 풍성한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는데, 때로 이렇게 정말 우리 곁에 위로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그 고난을 넘어서는 더 풍성한 위로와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3절에 보면요, 백부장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또 등장을 하는데요. 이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을 포함해서 이 죄수를 로마까지 죄인들을 호송하는 그 일에 책임을 맡은 사람입니다. 백부장이면 이제 군인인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이 뭐 바울을 알겠어요? 바울을 만난 적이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보면요, 이 바울에게 굉장히 친절히 대하고 많은 혜택을 줘요. 그래서 중간에 시돈에 도착했을 때에 바울이 시돈의 그 형제들을 만날 수 있도록 풀어주기도 하고, 그 여러모로 많은 배려와 혜택을 해준 사람이 바로 이 율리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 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종, 당신의 종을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시길 쉬지 않으시는 것이죠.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감당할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과 우리의 상황, 우리가 만나는 상황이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과 거꾸로 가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서 결국은 주님의 뜻을 성취하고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우리의 생에 한순간도 멈추어지는 순간은 없습니다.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실망을 합니다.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 맡기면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바울은 오히려 더 안전하게 백부장의 그 보호를 받으면서 혜택을 받으면서 로마로 가죠. 로마로 가는 길에 배가 뒤집어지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배에 탄 사람들 거의 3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그리고 멜리데 섬에 도착, 그 표류에서 그 섬 사람 수많은 사람들이 또 복음을 듣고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가장 완전한 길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생을 맡기고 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적절한 위로와 은혜로 함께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의 생을 이끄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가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바울을 태운 그 배가 로마로 향하는데 이 과정을 사실 여러 번 다루었어요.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 부임하기 전에 교회 와서 이제 말씀을 전했던 본문도 이 본문이었고, 간단하게만 좀 이렇게 살펴보면요. 그 바울이 탄 그 배가 이제 직항이 없어서 가이사랴에서 무라라는 곳까지 여객선을 타고 갔고요. 그 무라에서 배를 갈아타는데 알렉산드리아에서 출발한 로마로 가는 배, 이게 곡물을 싣고 가는 무역선입니다. 그 큰 배를 갈아타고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그 여정인 것이죠. 그런데 순탄치가 않았죠. 가는 첫 출발부터 이게 그러니까 서쪽에서부터 바람이 불어와가지고 맞바람이 불어가지고 배가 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서쪽 로마로 가려면 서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항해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무라에서 니도까지 이 거리가 그리 멀지 않은데, 그런데 겨우겨우 거기까지는 갔는데 이게 바람이 계속 부니까 결국은 이게 배가 자꾸 밀려가지고 서쪽으로 가지 못하고 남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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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오게 돼서 그레데 섬의 오른쪽인 살모네 지역까지, 거기까지 이제 오게 된 겁니다. 그 말씀에 이제 그런 설명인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체가 돼가지고 이게 시즌이 겨울철로 넘어가 버린 겁니다. 이 지중해는 겨울철에는 운항을 못합니다. 겨울철에는 위험하기 때문에 바람이 불고 파도가 높고 해가지고 이 운항 자체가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이제 시즌이 넘어간 거죠. 운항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넘어간 겁니다. 이제 그럴 때에 이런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 이제 판단을 하고 말을 합니다. 더 이상 운행하는 게 어려우니 미항이라는 곳에 머물러 있자. 이렇게 바울이 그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러나 선주와 그 뱃사람들은, 선원들은 미항이 좁으니 더 좀 넓은 곳으로 베닉스까지 가자. 그곳에서 겨울을 낳자. 이제 그런 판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누가 봐도 항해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험이 풍부한 뱃사람들의 말을 듣고 결국 결론적으로는 그 베닉스까지 가려고 항해를 시작을 했는데, 근데 그게 고난의 시작이 되었죠. 화근이 돼서 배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만나게 돼서 그래서 끝없이 끝없이 먼 바다로 표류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렇죠. 어떤 경험, 풍부한 경험, 전문적인 지식, 합리적인 어떤 판단, 이런 것으로 사라질 것 같은데, 그런 것으로 좋은 결과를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인생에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이 쑥 끼어드는 거죠. 유라굴로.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측이 빗나가는 어떤 인생의 유라굴로와 같은 이런 광풍이 불어와서 배가 우리가 원하지 않는 망망대해로 몰려가는 그런 일들이 인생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런 경험들을 하죠. 누가 봐도 미항에 머무르는 것보다는 베닉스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 바울 일행 말고는 다 그렇게 생각했고 그들의 그런 어떤 판단과 결정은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그들의 어떤 전문적인 지식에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 수많은 항해의 경험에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베닉스는 더 큰 항구고 더 안전한 항구이기 때문에 겨울을 낳기에는 어떤 태풍과 그런 위험에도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합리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이 당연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엄청난 고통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의 인생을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생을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앞길을 맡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말하고 안전하다고 말하는 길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히 깨어서 오늘 바울처럼 다른 선택을 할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도를 했는지 아니면 그 순간에 성령께서 마음을 움직이셨는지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마음이 따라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누구 말이 옳았냐면 바울의 말이 옳았죠. 바울의 말이. 거기에 항해 전문가들이 수두룩하고 배에 탄 사람들 거의 전부가 베닉스로 가자고 했는데, 그런데 경험도 부족하고 죄수의 신분이라 함부로 말할 수도 없는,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도 없는 그런 바울이 오히려 가장 정확한 분별을 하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지금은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정확하게 분별하고 판단하고 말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분별이 있습니다. 가야 할지, 인생에 지금 가야 할 때인지 멈춰야 할 때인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좌해야 할지 우회해야 할지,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길을 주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분별하고 그 길을 선택하고 가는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참 너무 연약하고, 우리 자신을 볼 때 연약하고, 우리는 경험도 많이 부족하고, 지식도 모자르고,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그렇게 약삭빠르게 계산 잘하고 막 순발력 있게 대응하고, 우리는 그렇게는 할 줄 모르지만, 그러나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의 빛을 따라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그 길이 비록 좁다고 하더라도 옳은 길로 행하는 것이고, 그 길로 갈 때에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사는, 바울의 말을 들었다고 한다면 이 고생 안 했겠죠. 다른 사람들도 다 살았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말씀대로 갈 때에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살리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